자취 물생활 시작. 켈란, 아마존, 에하임으로 어항 세팅을 완료했어요. 설렘 가득한 물생활의 첫걸음을 함께해요. 5위입니다. 켈란 유리 입수구 K17로 수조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 깔끔한 일자형 디자인으로 시원한 물 흐름을 만들고 8,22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수족관 물갈이를 더욱 편리하게 1m 단위로 판매되는 튼튼한 물갈이 호스입니다. 1,500원으로 간편하게 수질관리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수족관 물을 맑고 깨끗하게 유지해줄 아마존 내부 여과기입니다. 강력한 3W 모터로 뛰어난 여과 성능을 자랑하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쾌적한 물생활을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에하임 호스 16분의 12mm 1m 한 개로 쾌적한 물생활을 시작하세요. 튼튼하고 믿을 수 있는 에하임 호스가 4,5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깨끗한 수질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1위입니다. DDA 파이프픽서 스모그 신형 스펀지 여과기 거치대로 깨끗한 물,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 4,970원에.